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i입니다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천육 회 로또티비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입니다. 대통령 선거일이죠. 투표하는 날입니다. 자, 대통령 선거는 오 년에 한 번이죠. 로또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일 등 나오잖아요. 근데 대통령 같은 경우는 오 년에 한 번입니다. 대통령 후보로 봤을 때는 얼마나 그 대길입니까? 만약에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대길이죠. 오늘 국민들이 투표해서 내일 뭐 새벽에 개표해가지고 될 건데, 그 대통령 후보 누가 될지 모르, 아니, 대통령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운 좀 받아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. <laughs> 반은 재미로. 자, 대부분 이 숫자 같은 경우는 달력 숫자입니다. 달력 숫자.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이고 제일 끝자리죠. 구. 구가 제일 끝자리가 맞아야겠죠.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제일 끝자리가 맞아야 하기 때문에 구로 해가지고 한번 맞춰봤습니다. 구 같은 경우에는 십 번이죠. 십 번이 네 번이고 나머지는 세 번입니다. 동시 출연이. 그리고 구 번이 또 그래도 구 번이 제일 끝자리니까 그 연번 생각해가지고 이래저래 생각해 보니까 십 번을 쓰는 게 나을, 나을 것 같더라고요. 십 번. 자, 여기 보면 뭐 다시 보자고 하면, 자, 구 번이죠. 설명했고, 자, 삼월이고 일이 있죠. 일. 일 같은 경우에는 뭐죠? 우리나라 그거죠. 넘버원이죠. 국가 원수니까 넘버원 일. 그리고 뭐 그래서 일 번, 삼 번, 그리고 일 번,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저기 월요일날 많이 안 했지만 거의 들어가 있는 숫자죠. 월요일날 제가 올렸던 거, 거기 숫자 안에 이래저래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뭐 나머지 숫자 같은 경우는 뭐 십 번 같은 경우에는 영구수잖아요. 영구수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, 이십이죠. 이십 번도 영구수고, 그리고 이번 선거가 이십 대입니다. 이십 대. 이십 번째 대통령을 뽑는 거예요. 이십 대 대통령 한 겁니다. 여기 십 번, 이십 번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거예요. 이십이 번 같은 경우도 뭐, 뭐 국구수하고 동시출연 세 번인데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뭐 삼십 번도 맞긴 맞는데 삼십 번에 쓰긴 써놨는데 삼십 번 같은 경우는 아예 안 나오고요. 칠 번 같은 경우도 안 나오고 이제 팔자가 바뀌어야겠죠. 십팔 번도 있고 이십팔 번도 있는데 뭐 쓰긴 이십팔 번을 쓴 것 같아요. 삼십칠 번은 소수고요. 자, 이거 수동으로 했을 때입니다. 수동으로는 이렇게 갈 거다. 안 나온 숫자들 있죠. 뭐 칠 번이라든지 십팔 번, 삼십 번. 첫 번째 반자동입니다. 첫 번째 반자동 일 번, 삼 번, 구 번, 십 번. 다 단번대죠. 단번대. 다 단번대입니다. 또 한 번 말하지만 이거 달력수입니다. 달력수 구 번 삼월 구일이죠. 그리고 일 번 같은 경우는 뭐 앞서 말했지만 넘버원이죠. 넘버원. 국가 원수. 그리고 조금 더 앞으로 가자면은 삼월 일일이죠. 삼월 일일, 삼일절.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이십 대. 자, 단번대를 한번 보시고요. 보면 B번 같은 경우에는 단번대가 여섯 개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다 다섯 개죠. 그럼 이것만 보면 단번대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겠죠. 단번대가 이렇게 많이 나오겠습니까? 안 나오겠죠. 재미로 한 겁니다. 아, 그렇더라도 막 <laughs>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좀 그네요. 넘어갈게요. 자, 대길입니다. 대길. 구독자 여러분도 대통령 선거 잘 하시고 대통령 후보 대운 좀 받아가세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여기 보시면 뭐 일삼구 해가지고 이게 쭉 있는데 고정수 체크고요. A번 같은 경우는 일삼구에서 밑에 거 있죠. 십 번하고 이십 번, 십 번하고 이십 번. 어, 구 번으로 해, 구 번으로 해가지고 십 번을 뽑았고, 십 번이 삼십 번 아니면 이십 번인데 이십 번으로 갔죠. 이래저래 영구수.
이렇게 해서 어, 반자동 돌린 거예요. 반자동 랜덤 숫자로 온 거 보면 사십사, 뭐 육 번, 여기도 육 번 두 개, 여기 이 번 또 나왔네요. 전장에도 이 번 나왔죠. 아, 이 번, 이 번이 제외수인가 봐. <laughs> 이 번 제외수인가 봐. 아이씨. 자, 확인하셨죠? 넘어갈게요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수동이고요. 자, 앞서 말했죠? 체크하면서 일삼구 십까지, 십까지가 고정수고, 십까지 고정수고 나머지는 랜덤 숫자인데, 랜덤 숫자로 해가지고 수동으로 돌린 겁니다. 아마 육 조합이에요. 육 조합. 육 조합이죠. 자, 이천이십이 년, <laughs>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, 삼월 구일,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국가 원수죠. 넘버원 브이아이피입니다. 브이아이피. 여기다 부부 브이아이피 하는데 그냥 그건 그거고 브이아이피죠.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 후보님들 중에서 <laughs> 운이라도 좀 받아가가지고 이번 주 상박이라도 어, 나면 좋겠네요. 저하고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 상박이라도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재미로 한 거니까. 그리고 월요일날에 좀 많이는 안 했지만 어, 이거하고는 좀 별개예요. 뭐 수가 가, 겹쳐져 있는 거 있긴 있는데 별거 별개입니다. 뭐 이십팔 번은 뭐 이래저래 팔자도 고치고 이십팔 번 같은 경우는 달수였죠. 그래서 포함시킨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이상으로 천육 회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일입니다. 대길이죠. 운 좀 받아가려고 <laughs> 오늘 사가지고 영상 올립니다. 올릴까 말까 하다가 올려요. <laughs> 구독자님들도 이번 주 어, 대길 운 받아가지고 상박 나세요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